안녕하세요, 파브르2세입니다. 지금 제가 찍을 영상은요, 여기 있는 이 게아재비에 대한 내용입니다. 자, 썸네일을 보고 오셨겠지만 딱 봐도 게아재비가 뭔가 이상하죠? 자, 잘 보세요. 이 게아재비는 지금 굉장히 몸이 아픕니다. 이 몸에 붙어있는 것들이 진드기류 생물들입니다. 자, 끔찍하죠? 이 생물들도 다 먹고 살려고 하는 거긴 한데, 일단은 게아재비의 몸에 붙은 진드기들을 떼어낸 다음에 이 진드기들을 확대해가지고 어떤 생물들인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많이 붙어있어요 지금. 와, 끔찍하다. 다 떼내볼게요. 이것들도 끔찍하네요 정말. 와, 쉽게 떼지지가 않아요. 와, 와, 여기 다리에 붙어있거든요. 이것도 한번 떼볼게요. 떼졌다. 와, 이거 보세요. 뾰족한 이 주둥이로 상대의 피를 빨아먹는 거죠. 자, 여전히 배에는 아직 작은 진드기들이 많이 보여요. 얼른 떼보겠습니다. 빨리 다 뜯어서 터트려버리고 싶네요. 오, 터져버렸다. 자, 모든 진드기 제거가 끝난 게아재비입니다. 지금 신났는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. 이 게아재비한테 우선은 안전한 집부터 제공을 해주겠습니다. 통이 좁아 보이긴 하는데 차후에 큰 통으로 옮겨주기로 하고, 우선은 진드기 좀 확인해 볼까요? 자, 여기 보이는 검은색 동그란 것들이 모두 다 진드기입니다. 정말 끔찍하네요. 한번 가까이서 볼게요. 자, 지금 제 손바닥에 보이는 이 동그란 게 진드기입니다. 아주 뾰족한 뭔가가 달려있는데, 이게 그냥 단순 흡혈만 하는 것인지, 아니면 여기 다리도 어딘가 붙어있는 건지, 아니면 이게 유충이고 나중에 탈피를 해서 다리가 생성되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, 확실한 건 이 개체가 게아재비의 피를 빨아먹었다는 거죠. 이 뾰족한 부분으로. 한번 이 개체를 터트려서 확인을 해볼게요. 한번 제가 터트려 볼게요. 제가 한번 터트려 보겠습니다. 안에 과연 어떤 액체들이 나올까요?
자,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조심. 꾹 누를게요. 오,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합니다. 굉장히 단단해요. 단단해서 터트릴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위에서 한번 아래로 눌러볼게요. 오, 터졌다. 와, 액체가 지금 나오는데요? 생각보다 체액을 엄청 많이 빨아먹었나봐요. 저 뾰족한 부분으로. 와, 단단해요. 와, 터졌다. 오, 이게 뭐야. 자, 다 터트려 버렸고요. 자, 그러면 게아재비는 이제 건강하게 사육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 게아재비도 안녕.